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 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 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얼큰하네.
안녕하세요. 뚝배기워리어입니다. 오늘은 둘이서 하는 플래시 게임 머니 무버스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영상을 올리는 처음 플래시 게임인데요. 제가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좀 플래시 게임을 많이 해봐서 잘 하거든요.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1편 좋아요. 얘는 키가 얘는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고요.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여기 작은 애는 이걸로 조정하고요. 큰 애는 이렇게 조정합니다. 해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이게 플래시 게임 중에서 가장 유명한데 영상을 올리시는 분이 없더라고요. 영상을 올려도 화질이 안 좋고 망이 안 좋긴 하기 때문에 저도 반디캠으로 찍기 때문에 안 좋고 화면 녹화 모드라서 좀 안 좋긴 하겠지만 그래서 제가 욕하는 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해보았습니다. 물론 저도 유명하진 않지만 괜찮아요. 긍정 믿죠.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빠르고 얘는 이렇게 느려서 안 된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점프도 한 칸밖에 안 되죠. 하지만 키가 커서 그런지 얘는 힘이 좋아요. 나중에 해드릴게요. 그런데 얘는 이거 이렇게 아주 그냥 <laughs> 아 이거라 막아 아! 이렇게 힘이 아주 좋아요. 아 예전 안 되는데. 야 막아. 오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얘는 이렇게 힘이 약하지만 이거야 안 돼요. 안 돼요. 이렇게 웅크리기도 할 수 있고 한 칸을 이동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점프력이 좋아요. <laughs> 방금 좀 그거 뭐였죠? <laughs> 아니 엄마가 밥 줄 때 아니 뭐 편식한 거야 아니면 얘가 다 뺏어 먹은 거야 뭐야? <laughs> 일단 뚝배기. 이거 제가 소리가 안 들려, 제 목소리가 안 들려서 무물했지만 죽는 소리가 좀 그렇긴 하지만 좀 많이 찰집니다. <laughs> 으 하면서 아우 그냥 우리 아주 그냥 괴롭히더니 밥도 하루에 3끼밖에 안 주고. 야, 원래 3끼만 줘. 그런가? 너를 주었다. 기절했구만. Live bait. 인생에 뭐 그런 건가? 역시 도둑이야. 사람을 죽였는데 선글라스를 끼면서 좋아하고 있어. 으다다다다다다다 나의 힘을 모아라. 여기에 숨겨져 있어요. 으아! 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justify. 으아, 갔어요. Hey yo. 근데 그 중에 탈옥을 하면서 똑같이 이렇게 돈을 모으는 게 진짜 악땡, 진짜 도둑의 본색인 것 같아요. 근데 방금 전에 사람을 죽였으니까 이건 강도 아닌가? <laughs> 좋았어요. 이렇게 둘이 하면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사실! 당연한 일이지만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. <clears throat> 쟤는 위험해요. 아무리 이걸로 때려도 안 죽어요. 완전히. 그런데 같은 도둑이라서 전 아마추어였기 때문에 같이 탈옥을 하자고 제가 좀 말을 걸었어요. 제가 좀 마음이 좀 그래서. 그런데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. 같이 탈옥하자고 했는데. 헤이, 뭐야? 어? 어씨. 버그인가봐요?
돈을 먹고 으다다다다다다다다. 하, 역시 깔끔하게 으다다다다다다. 돈 먹고 좀 이따 엄마랑 같이 다 같이 삽시다 아니, 연애 참견 볼 거예요. 재밌더라고요. 여러분도 봐주세요. 하긴 이거 녹화 날짜가 여기 써있죠? 뭔가 좀 볼록 튀어나오신 거 보실 거예요. 제가 마우스 안 보이게 설정해서 모르시겠지만 밤에 찍은 겁니다. 저는 모기가 물어도 여러분을 위해서 방송을 찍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방송인의 어떤 사람이 말했대. 에이 뭐 구독자 수도 7명밖에 안 됐고 초등 아주 그냥 초등이 아주 깝치네 라고 하는 분 있으시겠지만 저는 그런 악플에 연연하지 않고 저는 제 힘으로 할 겁니다. 그렇게 하는 거 말고요. 안 돼! 오, 비대구만. 오, 좋아. 아, 좋아. 아주 그냥, 아주 그냥, 감옥에서는 아주 그냥 휴지도 안 주더만, 어? 아주 내가 얼마나 더럽게 했는 줄 알아? 모기랑 씨름하는 중입니다. 아, 좋아. Hey, yo, 왜? What are you doing, brother? 뭔 소리요? 먹어! 내가 뚝배기를 드릴게. 뚝배기. 역시 Legend of 뚝배기의 힘은 대단해. 이러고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? 오류로 삐져나와요. 예. 변기는 누구고 갑니다. 기절하고서도 냄새가 안 났다고 한다. 원래 11편, 원래 10편까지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꽤 남아서 11편까지 진행하고 마칠게요. 뚝배기. 아하. 이거를 이렇게 하고서 여기부터 좀 많이 어려집니다. 네, 그런데 이게 총 20레벨이니까 쉽게 깰 것 같다고요? 3까지 있습니다. 시즌 3까지 있어요.
뭐 이렇게 하면 뭐 6주까지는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엄청나게 많이 플래시 게임을 경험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게 있죠. 네, 오늘은 이렇게 머니무버스를 좀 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아주 재밌는 것 같고 처음 플래시 게임 입문하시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뭐야, 밑에 있는 게임 내가 진짜 좋아했던 게임이네. 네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